질문이 없는 사람은 종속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누가 뭘 시키지 않으면은 가만히 멈춘 상태가 되는, 할 일이 없는 거죠. 직장에서도 그래요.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은 질문이 있는 사람이고, 시키는 일만 받아서 하는 사람은 질문이 없는 사람이고, 뭐 어느 분야에서나 다 마찬가지죠.
삶의 주인이 되는 방법인 거죠. 그랜드마스터북 질문의 힘 오정환 저자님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정환 작가입니다.
많은 책을 쓰셨다고 들었는데 이제 책을 쓰고 콘텐츠를 만드는데 되게 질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질문의 힘을 되게 실감하셨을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이제 세일즈를 했던 사람이라 세일즈에서도 강조하는 게 고객한테 질문을 많이 하라. 그래서 영업 스킬에 대한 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질문에 관련된 책을 많이 읽었죠. 그런데 질문이 영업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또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쉽게 얘기해가지고 발견이니 발명이니 무슨 종교 혁명 이런 것들이 전부 결국은 질문에서 시작을 하더라. 원래 2009년도에 성공 질문으로 승부하라 책이 있어요. 제 전작이 있는데 2009년이 지금 벌써 20년은 안 됐지만 출판사에서 그 책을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새롭게 한번 리뉴얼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책을 바꾼 거죠.
말씀하신 대로 모든 문명과 탄생의 시작은 되게 질문에서 시작되는 그 근원도 있고, 지금 또 이제 AI 시대에서는 이제 질문은 인간만이 할 수 있으니까 힘이 훨씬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답을 찾는 사람은 후진, 질문하는 사람이 선진. 미래 사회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 위해서, 예, 창의력 있는 인간, 주도적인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 이제 질문의 힘이 중요하다 하는 거죠.
진짜로 시대의 급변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답을 잘하는 능력이 있다면 이제는 좀 질문을 잘하는 능력.
예.
그러면 좀 어떤 질문이 좀 좋은 질문일까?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이 책에는 이제 세 종류의 질문이 나와 있어요. 내 삶을 바꾸는 질문이 있고, 예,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질문이 있고, 또 세상을 바꾸는 질문이 있어요. 나를 바꾸는 질문은 나는 누구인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 또는 이제 뭔가 절망하거나 실망적인 상황일 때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는 이제 해결 방법에 초점을 맞추는 것. 예를 들어서 여기 내가 물을 엎질렀다. 물 엎질러서 어떻게 어떻게? 이거는 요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엎질러진 물이야. 이걸 내가 어떻게 치워야 되지? 결국은 이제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질문은 자꾸 나를 절망, 어렵게 만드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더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하는 게 좋은 질문이죠. 미래지향적인 질문, 그다음에 이제 긍정적인 질문, 예, 이게 좋은 질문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제 두 개가 약간 같은 듯 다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어떻게를 풀기 위해서는 왜라는 질문을 계속 계속 해서 근원의 원인을 파악해야 되는 느낌도 좀 있고.
그렇죠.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비판적 질문이라고 많이 해요. 왜 이럴까? 근데 왜라는 질문이 약간 좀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나는 왜 이래? 뭐 내 팔자는 왜 이래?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이러면은 자꾸 부정적인 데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왜라는 질문보다는 더 좋은 방법은 어떻게? 뭐 이렇게 하라는, 어떻게라는 질문, how라는 질문을 많이 하게끔 유도를 하죠.
근데 사실 어떻게라는 질문을 던지면 좀 현실과 동떨어진 답이 나올 수 있어가지고 그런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를 용기 있게 던지면은 또 올바른 답으로 또 이끌 수
문제 해결 방법을 묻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만 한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부자가 될까를 생각을 해야죠. 결국은 이제 how, 방법을 묻는 질문, 이게 중요하다고 이제 늘 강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라는 질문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목적을 문제 해결에 향하는 느낌이고, 사실 왜라는 질문도 문제 해결에 향할 수는 있는데 비판으로 빠지기에 되게 쉽다라는 그런 맥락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맞아요.
비판적 질문할 때 왜라는 질문도 상당히 유용성이 있어요. 물론 과학자들이나 또는 뭐 저 앙리 마티즈 같은 예술가들은 왜라는 질문을 또 많이 했어요.
그렇죠.
왜 사과는 밑으로 떨어질까? 옆으로 안 떨어지고. 또 뭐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는 왜 전화기, MP3, 카메라가 따로따로 있어야 돼?
아, 네.
이런 질문으로부터 시작해서 스마트폰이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거기서 또 왜라는 질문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 외에는 약간 뭔가 발산적 왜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발산적 질문이 되게 중요하죠.
맞아요.
특히 천재들은 발산적인 질문을 많이 한다고.
그쵸.
내가 여기서 부산 가는 방법은 무엇일까? 답을 찾는 사람은 정해진 답만 알고 있어요. KTX 타면 되지. 그런데 발산적 사고를 하는 사람은 부산 가는 방법이 100가지는 나올 거예요.
그렇죠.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는 게 이제 발산적 사고죠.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게 발견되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예술, 뭐 문학, 미술, 음악 다 그렇게 파생하는 거죠.
그 미묘한 차이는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를 바꾸는 질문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질문의 핵심 중에 핵심은 사실은 행복과 성공에 대한 질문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행복과 성공, 이게 우선 진정 가능한 일인가? <laughs> 어떤 정의인가 궁금해요.
그냥 우리가 이제 세속적인 성공 그러면은 뻔하잖아요. 부자가 되는 거, 권력을 잡는 거, 명예를 얻는 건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역사를 보더라도 왕이 되기 위해서 뭐 형제를 죽이고 조카를 죽이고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이름을 얻기 위해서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해져. 화려한데 그 이면에 보면은 우리 가끔 꽤 성공했는데 자살을 해.
우리 이해가 안 가잖아요. 왜 저렇게 부자가 자살을 해? 저렇게 이룰 거 다 이루었는데 왜 자살을 해? 그런데 그 사람은 불행하니까 자살하는 거 아니야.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자살을 하는 거지. 그래서 성공을 하더라도 그 과정이 중요하다. 우리 이제 행복의 원칙 보면은 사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요. 외롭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일을 할 때 보람된 일이라고 느껴야 되는 거죠. 그냥 단순히 부자가 되는 게 목표가 아니라 부자가 돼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이다. 그런데 욕망에 사로잡혀서 뭐 부자가 되고 싶은 욕구, 이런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거 이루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제3자가 봤을 때는 꽤 성공한 것 같은데 내면을 들여다보면 불행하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행복과 성공은 뭐 양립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충분히 양립할 수 있는 경우 많죠. 부자라서 다 불행한 거 아니잖아요. 저기 좀 포스터가 지금 <laughs> 앙리 마티즈 포스터가 있는데 아버지는 그림 그리는 거를 반대했어요. 앙리 저 마티즈는 너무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일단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법률가가 돼서 취직을 해요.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맹장 수술을 하게 돼서 병원에 일주일간 입원을 하게 됐는데 엄마가 너 너무 심심하니까 심심풀이나 해라고 물감을 갖다 줘요. 그때 이제 각성을 하는 거죠. 이건 나는 법률가가 아니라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그래서 병원에서 태어나자마자 아버지한테 선포하죠. 나 그림 그려야 되겠습니다. 그 미술 아카데미에 등록을 하는데 그때 마티즈가 느낀 느낌이 천국에 들어선 것 같은 기분이었다 그래요.
어.
마티즈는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성공한 거잖아요. 이게 진정한 성공이지. 그런데 나는 그림에 재주도 없는데 억지로 억지로 그림 그렸다면은 그 사람은 아무리 유명한 작가가 됐어도 성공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말씀하신 거에서 딜레마가 성공과 행복은 다 얻고 싶지만 뭔가 양립 불가능하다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예.
아까 앙리 마티스의 사례나 자기의 영혼에 충실했던 사례는 되게 행복해 보이지만 사실 그 행복이 성공은 동일한 건 아니잖아요. 분명히 다른 개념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의 개념에 대해서 아까 내가 세속적으로 돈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고 이거를 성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그 일에 집중, 최선을 다했다 한다면은 뭐 돈을 많이 벌지 못하더라도 그냥 그 사람은 그냥 행복한 거죠.
음, 그쵸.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볼 때는 저 사람이 성공하지 않은 사람일 수 있어요. 근데 왜 다른 사람 시선으로 봐요? 내 인생은 내 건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 일에 집중할 수 있으면 저는 나름대로 그게 성공했다고 봐요.
그래도 이제 본인이 행복한 건 되게 알겠는데 성공을 못 할까 봐.
성공을 못할까봐 두려움이 있는 게 아니라 밥도 못 먹고 살까봐. 내가 축구를 되게 좋아해. 근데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거는 좀 달라요. 타고난 사람이 뭐 세계적인 이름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굳이 역사의 이름을 못 남기더라도 뭐 세계적인 뭐 작가나 뭐 예술가가는 되지 않더라도 그래도 당대에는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정도의 수준을 올라가더라. 사실 천재성을 타고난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평범한데 내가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 전 세계적인 가수도 안 되고 우리나라 유명한 가수는 안 됐어. 근데 노래도 어느 정도 하고 잘해. 노래 강사로 성공할 수는 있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유명해지지는 않았지만 밥 먹고 사는 거 해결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즐기면서 하잖아요. 그러면 됐지. 스포츠도 그래요. 나 공 차는 거 너무 좋아. 근데 국가대표도 못했고 세계적인 선수는 못 됐어. 근데 유명한 감독들 보면은 세계적인 선수가 유명한 감독이 되진 않더라고. 난 평생 내가 좋아하는 축구를 하면서 프로는 못 됐지만 이 사람이 초등학교건 중고등학교 축구부 코치가 돼서 뭐 진짜 후배 양성 잘 할 수도 있는 거고 평생 축구와 함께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건 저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해서 몰입하다 보면은 운이 좋으면 유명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 질문이니까 행복한 성공을 불러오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좀 해야 할 수 있는 질문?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내가 되고 싶은 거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무엇이 될 것인가. 꿈이 없는 거는 진짜 불행한 사람이죠. 죽음에 이르는 병이 절망이라고 하는데 꿈도 없는데 살 이유가 없잖아요. 꿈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죠. 그 다음에 난 뭐가 되고 싶어. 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의미를 찾는 거. 내가 100억 부자가 돼. 근데 100억 부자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100억 부자가 돼서 무엇을 할 것인가, 의미를 찾는 거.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지금 의미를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무엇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내가 거기에 도달할 수 있을까? 가는 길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근데 그 가는 길이라는 거는 사실 정해진 답이 없잖아요. 미술을 하건 음악을 하건 또는 운동을 하건 사업을 하건 뭐가 되건 간에 정해진 답은 없죠. 다만 이제 남들이 어떻게 갔는지는 배워야 되겠죠. 그걸 우리가 이제 멘토, 성공한 사람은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사람을 이렇게 쫓아가다 보면은 그 비슷하게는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나는 어떻게 꿈을 이룰 것인가에 대한 그 방법을 찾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거 세 가지. 그러니까 목표가 있어야 되고 삶의 의미가 있어야 되고 그 목표를 도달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
그 계획이 있는 사람은 저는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은 절대 삶의 포기라는 건 없죠. 왜? 난 목표가 있으니까. 전 꿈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 꿈을 말씀하셔서 요즘에는 꿈이 없는 시대이기도 하고 꿈 과잉의 시대인 것도 같아요. SNS 발전하면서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약간 원하는 욕망 이런 게 생기고, 그래서 오히려 약간 진짜 꿈을 되게 분별하고 이거를 되게 알기 어려운 시대가 됐다는 느낌도 있어요.
네. 남들, 예. 아, 그렇죠.
진짜 꿈을 알기 위한 질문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내 꿈을 실현하기 위하여 무엇을 할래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되게 중요해요. 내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분별하는 능력, 이게 되게 중요해요. 내 길을 가기 위해서 자꾸 곁눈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모니터링이라고 해요. 나를, 내 삶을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아, 이 길로 여기는 내가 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길 가야 되는데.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목록을 만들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근데 그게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텔레비전 재미난 거네? 잠깐 텔레비전 볼까? 아, 갑자기 친구가 만나자 그래. 그래서 친구 만나러 가고. 이거 즉흥적으로 살아가는 거는 절대 그 자기 꿈을 이룰 수가 없죠. 어느 정도는 포기하는 것도 중요해요. 포기. 책을 쓰겠다고 오는 사람한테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현재 여러분들 24시간을 살아가고 있다. 근데 그동안에 해오던 거를 다 그대로 하면서 책까지 쓰려면 책 죽어도 못 쓴다. 예를 들어서 뭐 골프를 덜어내고 그 시간에 뭐 책을 쓰는 시간으로 잡든지, 여태까지는 낚시를 좋아해서 낚시를 좀 포기하고 책을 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어떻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몰입하기 위해서는 좀 다른 것들은 가지치기 할 수 있는 그 자세도 중요한 거죠.
자기가 원하는 거에 되게 집중할 수 있는 힘, 할 것보다 하지 않는 걸 정하는 거.
어렸을 때 왜 엄마들이 뭐 미술학원도 보내고 음악학원도 보내고 태권도 학원도 보내고 막 그러잖아요. 아, 애 재주가 뭔지 모르니까 막 그런다고 하는데 그걸 어른이 돼서까지 못 찾았다면 좀 문제가 있죠. 되게 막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은 괜히 막 글을 쓰고 싶고, 어떤 사람은 막 음악 듣고 싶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막 괜히 막 그림 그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럼 거기에 재능이 있다고 보면 돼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질문을 좀 하면서 나는 누구인가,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가, 뭐 이거에 대한 걸 질문을 하면서 그래, 나는 사회를 바꾸는 게 보람이 있다 생각해. 그러면 시민운동도 하든지, 시민운동 하다가 정치도 하는 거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질문을 계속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근본적인 구조가 꿈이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꿈이 없으면 질문을 안 하고.
네. 그 자체가 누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지. 질문이 없는 사람은 종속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누가 뭘 시키지 않으면은 가만히 멈춘 상태가 되는, 할 일이 없는 거죠. 직장에서도 그래요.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은 질문이 있는 사람이고, 시키는 일만 받아서 하는 사람은 질문이 없는 사람이고, 뭐 어느 분야에서나 다 마찬가지죠.
삶의 주인이 되는 방법인 거죠. 그래도 이제 꿈과 현실의 갭을 되게 좁혀가는, 원하는 결과를, 목표를 달성하는 게 많은 분들이 원하는 거잖아요. 그럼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또 질문들 이런 게 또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어떤 길로 가야 되나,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질문이라고 하는 게 질문한다고 해서 답이 딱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있는 답을 찾는 거는 쉬워요. 이순신 장군은 몇 년도에 태어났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검색하면 바로 얻을 수가 있는데, 이순신 장군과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건 답이 없잖아요. 이것은 계속 질문하면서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 수정하고 질문이 그래서 중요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잠깐 하고 포기해요. 그래서 아인슈타인도 그런 말을 했어요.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이다. 답을 찾을 때까지. 긍정적인 질문도 중요하지만 그 긍정적인 질문을 끊임없이 답을 찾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한 가지 예로 전라도 함평에 가면 나비 축제라는 게 있잖아요. 젊은 군수가 그걸 만들었는데 우리 군민들을 잘 살게 해야 되는데 군수로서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새벽마다 산에 올라가면서 질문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 함평군을 잘 살게 할 수 있을까를 계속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함평을 보니까는 나비가 많더래. 그래서 나비 축제라는 답을 찾았어요. 근데 답을 찾은 거지 나비 축제를 답을 찾았다는 나비 축제가 성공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나비 축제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또 질문을 해야 돼. 어떻게 할 것인가? 결국은 나비 축제가 대성공해가지고 첫 해 60만 명이 몰린 거예요. 지금은 막 200만 명 온다고 하더라고요. 대성공한 거죠. 그런데 이것도 결국은 질문에서 출발했다. 계속 질문하고 질문하고 질문해서 답을 찾아가는 과정. 결국은 이제 성공을 한 거죠.
이제 그 자기를 바꾸는 질문들 이렇게 쭉 얘기해봤는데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질문 방법 있을까요?
일단 신뢰관계가 형성이 돼야 돼요. 사전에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면은 그 동기를 부여하는 질문, 네? 그 다음에 비전을 제시하는 질문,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해요. 한 가지 뭐 예를 들어서 그 도널드 피터슨이라고 옛날 포드 자동차 CEO가 있어요. 이 사람은 질문이 습관인데 직원들 만나면은 어떻게 생각하십니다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어느 날 이제 디자인을 하는 사람한테 질문을 하죠. 당신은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우리나라 문화 같으면은 예, 마음에 듭니다 했을 텐데 마음에 안 든다 그래요.
의외의 답이 돌아오니까 이 사장이 다시 질문하죠. 그러면 경영진이 요구하는 디자인이 아니라 당신이 진짜 타고 싶은 차를 한번 디자인해봐라. 그래서 엄청 그 돈을 많이 벌어들이는 차를 설계하게 되는 거죠. 이런 질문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동기부여하는 질문, 다른 사람한테 자신감을 갖게 하는 질문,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질문들은 진짜 좋은 리더가 해야 될 질문이죠. 그런데 시키는 대로 해! 이래가지고서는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없죠.
사람 안에 있는 엄청난 가능성과 의지?
그렇죠. 예, 예.
이거를 끌어내는 질문이 되게 좋겠네요.
나를 변화시키는 질문 아까 했잖아요. 똑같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도 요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나한테 하는 질문을 다른 사람한테 질문하면 돼요. 한 번은 애가 너무 성적이 나빠서 자신도 일류대학을 나왔고 내 배우자도 일류대학을 나왔는데 우리 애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했냐가 이제 걱정인 거죠. 그러면서 뭐 중간고사를 봤는데 평균 59점을 받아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렇게 해서 밥이나 먹고 살겠냐? 왜 이렇게 시험을 못 봤어? 그런데 이런 질문했다고 해서 애 기분만 상하지 다음 시험 볼 때 1점도 못 올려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자녀를 만나가지고 한번 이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나한테 하는 질문, 꿈에 대한 질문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똑같이 물어보는 거죠. 얘, 너는 이 다음에 커가지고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랬더니 엄마, 나 그런 거 없어. 꿈이 없는데 열심히 공부할 리가 없는 거죠. 그런데 질문이 중요한 게 바로 이 지점이에요. 그때는 엄마 나 되고 싶은 게 없어라고 얘기했지만 얘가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왜 질문을 받았으면은 생각을 하게 자극을 준 거잖아요. 나는 되고 싶은 게 뭔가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한 일주일 후에 자기 되고 싶은 거 찾았다고. 나는 저기 개도 좋아하고 고양이도 좋아하니까 동물들이 아플 때 치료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꿈이 생긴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자라면서 꿈은 바뀌겠지만 일단 그때 꿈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질문이 중요해요. 수의사가 되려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엄마 어느 대학 가려면 이 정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본인이 답을 찾아가잖아요. 물론 얘가 수의과 대학을 가서 뭐 수의사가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는 동기부여 지금 찾은 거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설득하거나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질문이 중요하다. 하는 거.
근데 여기서의 포인트를 알겠어요. 약간 그 어른들이 이제 아이들한테 해주는 질문들 이런 게 질문의 형태가 아니고 약간 답을 정해놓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든 질문의 형태로 소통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글쎄, 어,
좋습니다. 아, 오늘 또 약간 뭔가 그 단순한 약간 학술적인 질문이 아니라 사람과 인생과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딱 온 것 같아요.
음, 음.
마지막으로 통틀어서 좋은 질문하는 방법?
좋은 질문은 쉽게 긍정적인 질문이죠. 아까 얘기했지만 수준 높은 질문, 방법을 찾는 질문, 미래지향적인 질문이 좋은 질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 덧붙이자면은 이 긍정적인 질문을 답을 찾을 때까지 끊임없이 하자, 끈질기게 하자. 이거는 어떤 태도의 문제, 몰입하는 것, 답을 찾을 때까지 하는 것, 그게 되게 중요하죠.
긍정적인 질문을 끊임없이 하는 것.
끊임없이 하자. 예.
끊임없이도 너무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럼요. 이게 포기하지 않는 거죠.
좋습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전하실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질문이 사람도 바꿀 수 있고, 내 삶을 바꾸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도 바꿀 수가 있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책 질문의 힘을 좀 읽으시면 질문에 대한 아주 좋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작게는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가 있고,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그러면 리더가 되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이 책 질문의 힘 안에 들어 있습니다. 오정환 작가였습니다.
사실은 질문이 이제 단순한 답을 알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삶과 세상을 바꾸는 가장 큰 힘이라는 거를 좀 알게 해준 것 같아요.
예, 예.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용기 있게 진짜 이 책을 읽고 많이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